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이십구일 행복한 금요일 데일리 러닝을 나왔습니다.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제가 어제는 눈 위를 달리지 않았습니까? 고작 이 킬로미터지만 그래도 조깅을 했는데 확실히 러닝화로는 힘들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트레일리버 <clears throat> 아, 아디다스 트레일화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도로가 얼어있거나 아니면 눈이 내린다 할 때 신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구입을 하나 했고, 제가 일월 일일에 항상 저희 집 뒷동산 불곡산을 올라가는데 그때 신어도 좋겠다 싶어서 트레일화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지금 아디다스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십이월 이일까지 진행하거든요. 거기에 페이코 결제 할인까지 진행이 되면 진짜 괜찮은 금액에 살 수 있어서 한 십오만 후반대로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추후 오면 한번 신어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눈사람 잘 만들었네. 올라프 같다, 올라프. 여러분께서는 이번 달 얼마나 달리셨습니까? 저는 오늘 삼 킬로미터만 달릴 예정인데 이 삼 킬로미터를 포함하면 이번 달 이백 케이 달성했습니다. 와, 아, 콧물. 그래서 이번 달도 제가 목표한 이백 케이 달성을 했고요. 여러분께서도 십일월 마라톤 대회도 많고 해서 아마 평소보다 좀 더 많은 마일리지를 쌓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아쉽게도 부상이 있어서 마일리지를 못 쌓은 러너분들께서는 이번에 잠시 쉬었다가 다음 달에는 생각한 만큼 마일리지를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뭐야, 진짜 울라프였어. 와, 반갑다. 어머 어머 어머, 당근 당근. 야, 완전 잘 만들었다. 진짜 짱. 와, 예술이다 예술.
야, 이렇게 또 달리는데 울라프가 맞이해주니까 어? 외롭지 않고 즐겁게 오늘 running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야, <laughs> 기분 좋네. 정말 이런 사소한 게 활력을 쫙 주는 것 같아요. 어, 탄천에 저런 디자이너가 계시다니 정말 짱입니다. 제가 못하는 걸 잘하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저는 정말 아, 리스펙 이런 감정이 드는 것 같네요. 아, 오늘도 이렇게 즐겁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. 아, 요 이틀보다는 주로가 정비가 돼서 괜찮았는데 아직 곳곳에 얼음이 있어서 스피드는 내지 못하고 그냥 재밌게 주위 풍경 보면서 오늘 하루 달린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안녕!